평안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본문과 관련된 찬양을 먼저 부른 다음에 말씀 묵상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배와 찬양 167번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The steadfast love of the Lord never ceases. His mercies never come to an end. They are new every morning, new every morning. Great is thy faithfulness, O Lord. Great is thy faithfulness. 그의 사랑은 끝이 없고 그의 공의는 영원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그의 보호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풍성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예, 오늘은 예레미야 애가 3장 19절부터 39절을 고난 속의 소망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유다의 가장 선한 왕이라고 할 수 있는 요시야 왕 때부터 왕국의 멸망을 맞이하게 된 마지막 왕 시드기야 때까지 무려 5왕에 걸쳐 약 40년 동안 활약했는데요. 요시야 왕 이후 신앙적 쇠락을 거듭하다 결국 멸망을 자초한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그가 예레미야서에서 줄기차게 한 것을 볼 수 있고요. 반면 예레미야 애가에서는 하나님의 심판 실행으로 이미 멸망당하고 많은 백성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된 남유다와 그 수도 예루살렘 성에 대한 슬픔을 애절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장 1절에서 3절 상반절까지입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름이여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에 사로잡혀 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에 거주하며 쉴 곳을 얻지 못하며. 오늘 본문 바로 앞인 3장 1절부터 18절에서도 조국의 멸망을 막지 못해 안타까워하는 예레미야 선지자 자신의 극심한 고통과 절망이 묘사되는데요. 즉 3장 1절 그리고 4절부터 6절 그리고 8절과 18절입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을 꺾으셨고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애우셨으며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도다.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 기도를 물리치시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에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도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는 고통과 절망 속에서도 자신이 소망을 가지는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요. 이제 본문을 차례로 따라가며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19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여기서 예레미야는 쓰디쓴 쑥과 담즙과 같은 고난의 현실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의 다음과 같은 속성과 자신과의 관계 때문에 소망을 발견한다고 노래합니다. 22절부터 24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비록 남유다와 예루살렘 성이 이미 멸망하고 많은 백성이 죽고 포로 신세가 되었지만 모두 죽는 진멸을 당하지 않은 것도 불행 중 다행스러운 일이며 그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남유다의 하나님에 대한 크나큰 배교와 악행에 상응하면 진멸의 심판을 받는 것이 마땅할 것이지만 하나님의 끝없는 은혜와 인내로 일부는 생명을 부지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런 하나님의 은총이 다가올 모든 새로운 날들에도 변함없이 신실하게 베풀어질 것이기 때문에 소망을 가진다는 말입니다. 끝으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기업으로 상속받는 특별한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런 인자와 긍휼을 받을 것이 더욱 확실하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25절부터 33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에게 현재 그들에게 닥친 고난의 상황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묵묵히 그리고 기꺼이 받아들이며 입을 티끌에 대는 상징적 행동이 가리키듯이 죄를 회개할 것을 당부하는데요. 왜냐하면 그런 심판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27절부터 33절입니다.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 그대의 입을 땅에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며 치욕으로 배불릴지어다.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마지막으로 34절부터 39절까지는 인자와 긍휼이 한량없으신 하나님은 강자의 약자에 대한 학대와 불공평한 재판을 그냥 두시지 않으시며 죄의 여부에 따라 공평하게 복과 화를 주시는 분이심을 말씀하는데요. 이것은 유다 백성 현재의 상황으로 인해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는 먼저 자신들의 죄를 돌아보기를 촉구하며 바로 그럴 때 자신들을 노예로 삼아 억압하는 바벨론으로부터 해방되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누릴 수 있음을 교훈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갇힌 자들을 발로 밟는 것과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굽게 하는 것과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시는 것이 아니로다. 화와 복이 지존자의 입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하느냐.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조국의 멸망과 포로됨으로 인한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도 언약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무궁하신 인자와 긍휼로 인해 새로운 소망을 품는다고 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고백에 대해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역시 고난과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로서 하나님의 한량없으신 인자와 긍휼을 믿으며 소망을 지닐 수 있는 자 되게 하소서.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는 나 자신의 죄와 부족함을 먼저 돌아보며 회개하게 하소서. 우리에게 변함없이 신실하게 매일 아침마다 은총을 베풀어 주길 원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함으로 절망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실하게 실천하며 회복과 구원의 복을 누릴 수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